지금 일본은 수출 규제를 통하여 한국 경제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화이트리스트 제외를 포함하여 더욱 강력한 제재를 가할 것이라고 공언하고 있는데요. 특히 한국 수출에서 16% 이상을 담당하는 반도체 산업을 공략하여 한국 경제를 위기로 몰아 일본에 굴복하게 만드는 것이 목표라고 공공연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 목표 달성을 위해서 일본은 자신들의 무역 흑자 대상국 3위인 한국을 대상으로 수출 규제를 감행함으로써 입게 될 일본 경제에 미칠 악영향도 감수할 태세입니다. 따라서 세계적으로 분업화된 생산 시스템과 복잡한 생태계를 가지고 있는 IT 및 반도체 산업에 무지한 몇몇 일본 정치인들이 벌이는 불장난 때문에 각 국가 및 기업들은 이번 사태가 앞으로의 시장에 미칠 영향을 생각하고 걱정하면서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한국 기업들도 그동안 구축되었던 협력 생산 시스템의 혼란으로 당혹스럽기는 마찬가지이며 현재 새로운 생산 시스템의 구축에 나섰습니다. 아마도 올 하반기까지는 부정적인 영향을 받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나 일부에서 말하는 것처럼 한국의 모든 기업이 수출 규제로 한순간에 망하는 것과 같은 상황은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 분업 생산 시스템이 효율성을 극대화해야만 생존이 가능한 IT 및 반도체 산업 특유의 경쟁적 생태 환경으로 형성된 것으로 거대 기업들이 소재나 부품 개발 및 생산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형성된 분업체제가 아니라는 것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효율성의 문제만 한쪽으로 밀어둔다면 얼마든지 자체 생산 및 대체재 발굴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일본이 90% 이상의 점유율로 대체 불가능이라고 말하던 EUV 포토레지스트조차도 이미 미국의 한 업체가 개발을 한 제품으로 삼성과 인텔 등 몇몇 회사들은 2014년부터 많은 투자를 해오고 있습니다. 대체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비교 생산 비용, 운송 비용, 저장 비용, 규모의 경제, 제품 차별화 등등의 모든 요소들이 고려되어 구축된 정밀한 효율적 분업 시스템을 의미하며, 따라서 한 국가 혹은 회사가 모든 원료와 부품을 자체적으로 수급 및 생산하는 것은 대단히 비효율적인 것으로 그러한 생산 시스템을 가진 회사는 결국 시장에서 도태된다는 것을 많은 사례와 함께 직접적인 경험을 통하여 배워왔습니다.
일부에서는 한국 기업들이 너무 안일하게 일본에 의존해왔다고 비판하지만 기업들은 분업화된 생산 시스템에 따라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해온 것뿐으로 이러한 황당한 사태를 만들어낸 일본 정치인들의 잘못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그러한 이유로 일본의 산업계도 이번에 황당한 조치에 대해 반대를 하는 것입니다. 일부에서는 한일 무역 분쟁이 승산이 없으니 일본과 타협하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전의 일본이라면 힘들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현재 일본도 상황이 좋지는 못합니다. 지난 5월 일본은 11조 9,800억 원의 무역 수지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대한국 흑자 약 20조 원이 축소된다면 적자의 폭은 훨씬 더 늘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일본 기업들은 반도체의 세계적인 분업 생산 체인에서 일본이 이탈되는 상황을 가장 걱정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한 반도체 전문가는 한국이 대체재 발굴과 자체 생산을 완료하고 나면 일본 업계는 타격을 받고 소멸될 확률이 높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제반도체협회의 마이크 루소 부사장은 글로벌 전자업계 공급망 손상을 우려하면서 일본 규제 대응팀을 구성하고 분쟁이 확대되는 경우에 국제무역 원칙에 따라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양국이 적절한 타협점을 찾아 현재의 효율적 시스템을 유지시키는 것이 한국이나 일본 모두를 위한 최상의 시나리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두 나라 모두 괜한 헛고생하지 않는 효율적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일본이 끝까지 고집을 꺾지 않는다면 한국은 힘들겠지만 소재 개발과 대체재 발굴을 병행하면서 끝까지 버티기를 해야 합니다. 결국 한국이 이기게 될 것입니다. 이 산업의 특성이 그렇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들은 여전히 일본의 비상식적 행위들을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일본이 깊숙이 숨기고 있는 무서운 목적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에 그 부분을 면밀히 살펴보고 일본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